임수. 지지로는 해수죠? 편재. 네, 편재. 편재. 말 그대로 우리가 옛날에는 그 4대 문명의 그 근원지가 다 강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인간은 물 없으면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금보다도 가장 소중한 가치가 수야. 응? 응. 그러니까 이거를 자 십성으로 편재가 되는 거잖아, 이게. 그러면 돈의 개념인 거잖아. 어떤 돈이야, 이게? 정신돈이죠. 외부 지식 같은 돈이잖아. 예? 뭔가 정보가 돈이라는 얘기지. 정보가 이거 해수는 모여 있는 거지. 예. 정보가 모여 있다. 정보가 모여 있는 곳. 어떤 거야? 마치 뭐, 예? 뭐, 구글로 치면 어떤 거야? 슈퍼컴퓨터 같은 거지. 그지? 그 전체 그걸 다 운영할 수. 그럼 뭐 하다못해 이걸 돈이다 하면, 편재다 하면, 이건, 주식시장이야, 주식시장. 주식시장 같은 거라고. 주식이 저게 오른, 경제, 우리가 주식은 경제, 세계 경제를 이렇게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 무슨 뭐 요즘 물가가 오르니까 뭐 인플레이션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다 이거라고. 이게 외부. 그런 걸 판단 내리는 게 무임이라고. 이제 실제로는 이거지. 이건 모인 거잖아. 해수는 산에서 이렇게 막 온갖 물이 모여가지고 바다를 이룬 거잖아. 시장바닥 같은 거잖아. 무슨 시장이야? 돈 시장이잖아. 돈. 편재니까. 편재. 돈도 되고 물상으로는 뭐야? 정보도 되잖아. 그러니까 돈 다루는 정보의 시장이다 이거지. 주식시장 같은 거잖아. 아까 나 너로 치면은 이거는 남이라고 그랬죠?
네.
이거는 뭐라 그랬어? 정보라 그랬죠? 그냥 그대로야. 자, 남의 정보야.
그 남의 정보인데 이 남의 정보가 어떤 정보야? 십성으로는 사업 정보. 그지? <laughs> 그지? 그지? 응. 경영 정보. 뭐 이런 거잖아. 시장 정보, 시장 정보. 편재를 사업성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지배성이라고도 한다고 그랬죠. 영역. 편재가 있어야 남을 잘 다룰 수가 있다고. 그게 사장 기질이잖아. 응? 사업도 하려면 남을 잘 컨트롤 해야 되겠지. 편재, 그게 편재 기질이잖아. 그러니까 어떤 거야? 이건 큰 물이고 이건 큰 방파제 같은 거니까. 응? 수력발전소 같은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임수를 기토로 막기가 쉽지 않다 해가지고 기토타김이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임수는 무토로 관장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패턴에서는 이게 뭐 세계 정보 뭐 이런 거란 말이야. 그죠? 무의미. 세계 정보를 우리는 어디서 알아? TV, 언론, 방송, 매체, 뭐 유튜브. 그렇지? 그거를 옛날에는 몰랐잖아. 없으니까. 근데 요즘은 어마어마하게 빨리 왔다 갔다 돌아가잖아. 뭐 유튜브라든지. 뭐야, 이거. 지식의, 뭐 정보의, 정보의 플랫폼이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만약에, 지방에서 내가, 에? 농사 짓는다 이거야. 농사 짓는 애다 이거요. 그 농사를 그럼 어떻게 짓겠어? 무이문. 에? 소형으로 짓겠어? 크게 짓겠어? 크게 지으려고 할 거 아니야. 벌써 통이 클 거 아니야. 무이문.
네, 크게.
그지? 대량 생산이잖아. 소량 생산이 아니라. 그 대량 생산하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돼? 그 뭐 유통이라든지 이 자체가 이게 흐르는 거니까 그 큰 물의 흐름을 아는 거잖아. 컨트롤하는 거니까. 시장 경제 같은 거잖아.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뭐 그런 농사꾼이다 하면 그 농사꾼은 어떻게 팔겠어? 그냥 개인 소매를 팔겠어? 그치? 그런 유튜브라든지 뭐 그런 플랫폼 만들 거 아니야. 반드시 만들 사람이잖아. 이해가 되죠? 내가 유튜브 성분 뭐라 그랬어? 병화, 무토, 병무는 같이 간다고 그랬지? 응? 임수. 이런 거 있어야 된다. 거기에 이제, 이게 있거나 아니면 이게 있거나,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넓은 거란 말이야, 이게. 크게 보는 거라고. 그러니까 시장성이 공개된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맛집이다 하면 이거는 유명한 맛집인 거라. 근데 개다. 이건 소문 안 난 맛집이란 말이야. 예? 끝장, 진짜 맛집, 이게. 예. 이거는 <laughs> 뭐 가게를 차려도 어디다 차려? 유동인구가 많은데 차릴 거 아니야. 응? 여기는 조그만한데 어디 저 깊은 산속. 오케이? 응.
그럼 저기 있는 식당은 탱탱탱 유통 같은 데도 나와.
그렇지. 그러니까 그걸 이용하는, 그게 알려지는 거잖아. 많은 사람들이 인식된 거잖아. 남이 아는 정보. 남이 인식된 정보잖아. 남이, 얘기했잖아. 남이 정보. 남이 정보. 이해돼? 응. 요 정도만 하면 사주에 뭐, 상담하러 와가지고 내가 뭐, 해보려고 하는데 잘 돼요? 안 돼요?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자, 봐봐. 제일, 이제는 그거 없어져야 되는 거야. 옛날 사람들이 나오는 거, 저 내년 운이 좋아요? 나빠요? 언제 결혼해요? 저 언제 죽어요? 이런 거 없어져야 된다고. 그 의미가 없다니까, 사실은. 그런 질문에 편승해가지고, 도사 흉내 내는 인간이나 <laughs> 똑같은 거예요. 엎어치나 매치나야. 고 손님의 고 상담자야. <laughs> 똑같은 부류라고. 물론 이제 그 사주 십성으로 이제 성향이라든지 이런 그런 사람도 있어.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 아니야. 쪽집게. 쪽집게가 뭐야? 금극목. 이렇게 오행상생상극으로 잘 들여다보란 말이야. 그러니까 뭘 하면 좋겠습니까? 해가지고 만약에 식당을 한다 하면 어떤 식으로 유도를 해야 되겠어요? 이런 글자를 가진 사람은. 그렇지? 맛으로 승부해야 돼?
왜 이런 거 있잖아. 식당은 조미료 들어가야 된다고. 나도 식당 했었거든. 조미료 반드시 들어가야 돼. 그 개념이 이 개념이야. 기계의 개념은 아니야. 전혀 조미료 안 들어가야 돼, 이거. 그지? 응. 그러니까 두루두루, 그러니까 10명 중에, 예? 10명 중에, 이거는 10명 중에 2명을 겨냥한 그거고, 요 패턴은 10명 중에 8명을 겨냥한 거란 말이야. 다수. 응. 그런 거예요. 만약에 무토일간이, 예? 이거를 가졌다. 만약에 임대업을 한다. 어떤 임대업을 하겠어? 아까 자, 식당을 한다. 어떤 식당을 한다고? 회전율이 높은 식당을 한다. 맞잖아. 임대업을 한다 하면 뭐 하겠어, 여기는? 그 만약에 제주도다 하면, 예?
뭐 상가 같은 게 자주 팔리고.
아, 그렇지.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 만약에 쉽게 해서 뭐 전세를 할 것이냐 월세를 할 것이냐, 어떤 걸 하겠어? 이걸 하겠지. 만약에 임대업 중에 회전율이 빠른 게 어떤 거야? 모텔 같은 거겠죠.
예.
장기 투숙이 아니잖아. 장기 투숙하려면 개수가 있어야 장기 투숙 되는 거야. 이거는 장기 투숙이 아니지. 빨리빨리, 예? 손님도 먹으면 빨리 싹 치워가지고 나가고 빨리 들어오고.
공원 같은 데.
그게 그러니까 사업이잖아. 에? 식당도 그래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단골 손님 위주로 하는 거요? 아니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는 감성이 하나도 안 들어간 거야. 그냥 저기 잘 되는 식당이다. 추억이 없어, 거기는. 예? 추억의 도시락 같은 거는 안 팔어. 그런 거지. 제주도로 치면은 어떤 거야? 게스트하우스 같은 거지. 잠깐 머물다가, 물론 이제 게스트하우스의 어떤 추억을 만든다 하면 개수가 들어가는 거지. 맞지? 이건 추억이 아니야. 경험이야. 그냥 단지 경험한 거야. 요런 데가 있더라 한 거고. 그러니까 관광지다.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지. 응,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임수고. 근데 사람마다 가가지고 어떤 관광지에는 아 괜찮다, 어떤 관광지에는 아 별로다 이럴 거 아니야. 그건 계수가 들어간 거라고. 그런 개념이면서 이거는 뭐냐면 어떤 지식, 정보, 뭐 가치 창출 같은 거이. 이런 것을 경험시키는 거잖아. 수라는 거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역사 박물관이다. 아니면 무슨 무슨 뭐 저 전시관이다 할 때 모든 지식을 모아놓은 곳이단 말이야. 이 해수가. 그치? 수를 이렇게 다 모아놓은 곳이잖아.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면 돼. 어떻게 보면 요거만 놓고 보면 이런 거는 상가 같은 거지. 뭐 이런 거는 이제 뭐 주거용 요런 패턴이라든지 상가 임대라든지. 그러니까 이걸 조금만 틀어가지고 얼마든지 응용할 수가 있는 거야. 이 사람이 와가지고 뭐가 질문을 했는데, 에? 요 글자들을 보고 충분히 얘기해 줄 수 있잖아. 그 한계가 딱딱 규정되어 있는 거니까. 그런 거란 말이야. 자, 이게 12운성으로 뭐야? 이제 절지지. 12운성은 이건 항상 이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병화로 가는 거고, 기토는 정화하고 같이 가는 거. 그 다음에 이런 거야. 우리가 그 화극금을 배웠잖아. 그 다음에 이 화를 배웠잖아. 요거는 뭐야? 저번에 내가 뭐라고 설명했어? 이거는 자기가 직접 경험해 봐야 된다는 거지. 촉감으로 느껴봐야 된다고 했지. 요거는 통계낸다고 했지. 그거나 이거나 똑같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건 남 입장. 이건 나의 입장. 똑같은 거라고. 그러니까 화토가 12운성이 같이 가잖아. 요거 12운성이 같이 가는 거잖아. 그런 거야. 그 다음에 이거는 양권, 이거는 음권. 이런 개념인 거란 말이야, 그게. 그러니까 양권은 바깥, 이? 음권은 안. 항상 이 개념을 생각을 해라. 그 구분을 자꾸 연습해야 돼. 그러면 그런 구분에서부터 이게 찾아가야 얘의 적성이라든지 어떤 그 삶의 어떤 패턴이 규정지어진단 말이야. 그렇게 읽어나가는 거야, 이게. 절지면서 이건 뭐야? 인오술이니까. 겁살이지.
네, 컵.
그 다음에 일단 요거부터 하자. 절지겁살이 뭐야? 절지겁살. 무토하고 병화가 12운성으로 같이 가는데 이 해시 정도가 되면 다 이게 태양이 진 곳이잖아. 술에 입묘되잖아. 술시에. 술시에 태양이 지죠. 그때 무토도 지는 거야. 무토의 기운도. 그러니까 이 토 입장에서 이 해수가 이제 절지다 이거지. 절지. 절지라는 건 뭐야? 안 보이는 거야. 절지는. 완전히 끊어진 거야. 입묘돼 가지고 쉽게 해서 사람으로 치면은 땅속에 들어가 가지고 시체가 썩어서 분해된 거야. 절지. 그러니까 절처봉생이라고 하잖아. 그 얘기 들어봤죠? 갑목이 이렇게 신을 가지면 이게 절지인데 절처 이거 신중 임수가 생하는 거란 말이야. 이 이치도 이게 뭐냐면 갑이 생기잖아. 그죠? 응. 여기에 딱 끊어진 거야. 여기에 죽어가지고 갑이 기운이. 여기서 딱 끊어졌는데 이 신중 임수가 있단 말이야. 요게 완전히 끊어진 게 아니야. 그러니까 겉으로는 안 보이는 거야. 근데 이제 그 씨앗이 하나 딱 들어가 있는 거지. 이거는 씨앗이 아니야. 그러니까 씨앗 그 이전 단계야. 예. 그러니까 그런 패턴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절진데도 여기 이 해중의 갑목이라는 게 있잖아. 그지? 예. 이게 나중에 어떻게 어떤 운동을 해? 해묘미 운동을 하지? 목 운동을 한다. 예? 예. 화가 완전히 끊어진 곳이란 말이야. 예. 화가 완전히 끊어진 곳이니까 뭐야 이게. 화는 자 양의 운동이고 수는 음의 운동이지. 정신이잖아. 절지라는 거는 그러니까 절처봉생의 마음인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이 절지가 정보야. 정신. 육체가 아니라. 그러니까 지식, 정보를, 이 겁살은 뭐야? 서로 가지려고 하는 거잖아. 정보 싸움이잖아, 정보 싸움. 그러니까 뭐야? 주식시장이지. <laughs> 맞아? 주식시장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무토가 임수나 이 해수 보면 어떻게, 어떤 마인드겠어? 무조건, 이게 어떻게 하면 돈 벌어볼까? 뭐 부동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임대, 에? 돈에 대한 어떤 그런, 그러니까 이게 욕심이다기보다는 이런 본성이란 말이야. 크게 내가 지배해보고 싶다는 거지. 만약에 식당을 하겠다 하면 얘는 어떤 식당을 해야 돼? 프랜차이즈점을 해야 되겠지. 넓게. 그런 음식 사업을 해야 되겠지. 예. 그 다음에 수라는, 만약에 여관을 하겠다. 어떤 여관을 해야 돼? 모텔 같은 거 해야 되겠지. 근데 뭐 이를테면 내가 이제 무오의 해수다. 그러면 이거 인성이잖아. 인성하고 재성하고 이렇게 합을 했으면 이거 임대란 말이야, 임대. 임대업인데 어떤 임대업이야? 만약에 전세를 줘도 빨리 회전이 돼야 되겠지. 한 사람 가지고 막 10년 있고 이러면 안 되겠지. 그런 거. 그건 왜 그러냐? 번화가 같은 경우는 올해 임대 월세가 올해 틀리고 내년 틀리고 막 그래. 그렇잖아? 근데 이제 주변 같은 데는 뭐 한 3년 계약해보잖아. 그럼 불리하다는 거지. 이런 패턴으로 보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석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이제 무토가 계수를 본 거야. 자수를 봤다. 정재죠. 이거는 이것도 정재. 그 다음에 이건 태지. 그지? 그 다음에 재살이지. 이런 거. 이거는 또 골치 아픈 거야. 그러니까 자, 요게 정보라고 하면, 그러니까 어떤 거야 이게? 이게 정보가 엄청나게 많은 거잖아요. 아까 얘기했잖아. 구글 컴퓨터다. 이걸 컴퓨터라고 하면, 이거는 AI 같은 거야. 뭔가 특화된 거야. 특화된 거. 예? 그 다음에 정제니까 아주 전문적인 거지. 우리가 핸드폰에 유튜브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유튜브 정보는 뭐야? 이거란 말이야. 오케이? 무임이란 말이야. 유튜브 정보가 어마어마하잖아. 근데 거기서 뭐 찾아내려면, 뭐가 필요한 게 있잖아. 그러면 그 찾아내는 기능이 이거라고. 십성의 개념으로 정재는 집중하는 거란 말이야. 딱 깔맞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요런 기질은 뭐냐? 자, 요런 거는 이런 플랫폼을 만드는 성향이 있는 거고, 이거는 만들어진 플랫폼에 워낙에 정보가 많잖아. 거기에 딱 맞는 거를 찾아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시장이다. 만약에 주식을 넣는다. 이건 주식 쪽집게야. 그러니까 이게 시장인데 그 시장에서 내가 가장 필요한 걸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시장이 넓잖아. 그러면 어디 가서 어디쯤 가가지고 어디쯤 가야 내 원하는 게 판다. 길 찾기도 되겠죠. 그런 걸 잘 찾아낸다고. 무계가. 정재 기질로. 이거잖아. 자, 이거는 우주고 이건 뭐 원자잖아. 저기 아주 미세한 걸 찾아내는 거잖아. 응? 그 미세한 거 찾아내는 건 뭐야? 아니, 요만한 바늘에 구멍 요렇게 끼는 것도 그거 정제란 말이야. 요 집중력이라고. 이게 집중력이 집중. 응. 검색 같은 거 아주 귀신처럼 잘한다. 응? <laughs> 검색. 응. 요거 가지고 있어? 요거 있어야 검색 잘한다고. 잘 찾아낸다고. 귀신처럼 찾아내는 거야. 이게 원래 신기거든, 이게. 계수가. 응? 그러니까 원자는 안 보이잖아. 안 보이는 것도 <laughs> 볼 수도 있는 거야. 이 계수가. 옛날에 강의했잖아, 내가. 그게 감정 같은 거라고. 그런 원자에 원한이 들어간 원자들이 막 돌아다니면 어떻게 돼? <laughs> 원한 있는 귀신을 볼 수 있는 거야. <laughs> 아니, 뭐 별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과학적으로 접근을 해보자는 거지. 예. 내가 임수도 있고 계수도 다, 자수도 다 있어. 완전 막 넘나든다고. 이거는 이성적인 거잖아. 귀신 신 하나 까먹는 소리 하지 마. 그런 거 어디 있어? 하면서 이거 들어가 보면 그 원자라는 존재가 결국 귀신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거지. 과학적으로. 정화니까 과학적으로. 내가 이거 다 있잖아, 이거. 그지? 이것도, 이것까지 가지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때로는 넓게 보고 또 어떨 때는 아주 디테일하게 보고 그걸 다 가지고 있는 거야.
요걸 잘못 쓰면 안 돼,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수사관이야. <laughs> 수사관이라고 여자가 이런 거 있다. 예? 알뜰 살뜰 뭐 귀신처럼 찾아내는 거, 어? 깔맞춤 찾는 거. 근데 귀신처럼 잘 찾잖아. 검색해가지고 그 잘 찾는 그 기능이 만약에 남자가 어디 저 술 먹으러 가서 이게 연락 두절이야. 그러면 잘 찾아 못 찾아? 귀신처럼 찾는다 이런 거지. 그러니까 몰라도 되는데 알아가지고 탈인 것도 있겠죠. 그잖아. 더더군다나 이거는 감정이라 그랬잖아. 감정이라는 거는 알아서 좋은 것도 있지만 알아서 나쁜 것도 있단 말이야. 이거는 항상 이성을 찾는 거잖아, 이게. 예. 보물찾기 같은 거. 보물찾기 같은 거. 요거는 뭐냐면, 아까 이제 요거하고 요거를 비교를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거야? 자, 이 무토라는 건 항상 외부 사람들이 아는 곳이잖아. 장소 같은 데잖아.
네, 다 보고
이게 토야. 수국, 예? 토국수는 어떤 터란 말이야. 그 어떤 터야? 여기는 이 무토는 기토하고는 틀리게 이게 공공장소도 되는 거잖아. 그죠? 예? 공공장소에 감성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이거는 어떻게? 이성이 들어가 있다. 이런 구분도 하시라는 얘기예요. 이건 뭐야? 이 태지, 제살, 뭐 이런 거. 이 제살 기질은 적군이잖아, 이 제살이. 예? 겁살은 적장이고. 예. 요거는, 요거를 그냥 한마디로 놓고 보면 이게 정재니까 이게 돈이라고 치면 쫙 달라붙는 거잖아. 이게 증발하면 안 되잖아. 그지? 이게 그런 마음이 좀 불안한 마음이지. 금전에 대한 불안감. 그러니까 금전에 대한 불안감이 있으니까 어떤 거야? 이 무토가 자수를 가진 스타일들은 돈 없으면 못 산다는 거야. 돈 없으면 죽을 맛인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그 본질이 안으로 들어가 보면 요 불안함 때문에 그런 거야. 에? 거기에 늘 내가 있어야 돼. 이 무토의 입장에서 이거는 나의 생명줄이란 말이야. 이게 생명수라고.
이해돼? 예, 시냇물에 그 옹달샘에서 나오는 생명수인 거야, 이게. 그러니까 크게 보면 이거 무토다 하면 만약에 이게 사막이다 하면 이거 오아시스인 거야. 이건 아니야. 사막이면 이거 호수지, 호수고 이거는 오아시스 같은 거라고. 어떤 거야? 갈증을 풀어줘. 굶어 몸 없으면 죽는 거야. 그런 애착이 있다고. 괜히 어떤 거야? 남자 입장에서 만약에 이런 이것도 의처증이겠지. 예. 좋게 얘기하면 애처가고. 그냥 예, 그런 마음인 거야. 그러니까 이 집중력, 내가 이 검색하는 거, 뭐 찾는 거 어떤 마음으로 찾는 거야? 사막에서 <laughs> 오아시스를 찾듯이 찾는 거야. 그럼 못 찾겠냐고. 반드시 찾아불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혹시나 모르니까 왜, 예? 사막 갈 때 어떻게 해? 수통 짊어지고 가야 되겠지. 항상 내가 목말라 뒤지면 안 되니까 비상금 이런 거 <laughs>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욕심의 개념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 본질을 들여다보란 말이야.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야, 그 본질이. 그걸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 맞잖아. 사막 가는데 오아시스 그 있어야 내가 사는데 그걸 내가 살려고 이렇게 하는 게 그게 뭐 나쁜 일이야? 아니잖아. 그런 걸 이해하면 이해가 되는데 그걸 이해 못 하잖아. 그럼 어떤 거야? 뭐 의처증, 그 다음에 요만한 돈도 안 쓰는 그런 식으로 이제 나쁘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지.